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메이저리그 구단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쓸 수 있는 돈의 한계를 정해주는 구단주일 겁니다. 아무리 뛰어난 단장이 등장해도 구단주의 지갑이 열리지 않으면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건 오클랜드와 빌리빈이 이미 보여줬습니다. 프랭크 맥코트 시절과 지금 마크 월터 시절이 다르다는 건 다저스 팬들도 여실히 느끼고 계실 겁니다. 맥코트가 현재 다저스의 구단주라면 무키 베츠 영입은 상상할 수 없었을 겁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지출을 계획하고 집행하는 단장일 겁니다. 구단주가 지갑을 열어도 엉뚱한 선수를 사오면 우승할 수 없다는 건 선수 쇼핑을 하다 코피를 쏟기도 했던 짐 헨드리 컵스 단장이 잘 보여준 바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역대 최고의 단장은 인종의 벽을 허문 것 하나만으로도 브랜치 리키 단장일 겁니다. 에드 베로 단장도 빼놓으면 안 되는데요. 보스턴 감독 시절 투수인 베이브 루스에게 방망이를 쥐어주고 양키스의 단장이 되어서는 루스를 양키스로 데려온 인물입니다. 그리고 양키스 왕조를 세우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제이콥 루퍼트 구단주의 투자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다시 단장 이야기로 돌아가서 최근 명예전당에 오른 두 명의 단장이 있는데요. 한 명은 애틀란타의 지구 우승을 십사 년 연속으로 이끌었던 존 슈홀츠입니다. 만년 꼴찌였던 애틀란타는 천구백구십일 년 재밌는 결정을 하는데요. 단장이었던 바비 콕스가 감독을 맡고 슈홀츠를 캔자스시티에서 데려온 거였습니다. 둘은 완벽한 호흡을 선보이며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십오 년 동안 내셔널리그 동부지구의 패권을 지키게 됩니다. 다만 열네 번의 도전에서 월드시리즈 우승이 한 번밖에 없다는 건 큰 감점 요인입니다. 애틀란타의 가장 큰 불운은 천구백구십육 년과 천구백구십구 년 월드시리즈에서 만난 팀이 하필이면 양키스였다는 겁니다. 또 한 명은 팻 길릭입니다. 길릭은 우승 청부사라는 말이 완벽하게 어울리는 인물인데요. 천구백구십이 년과 천구백구십삼 년 토론토의 월드시리즈 이 연패, 볼티모어의 천구백구십육 년과 천구백구십칠 년 이 년 연속 챔피언십 시리즈 진출, 이천일 년 시애틀의 백십육 승 시즌, 이천팔 년 필라델피아의 월드시리즈 우승이 모두 길릭의 손끝에서 나왔습니다. 단 길릭이 떠난 곳에는 늘 황폐한 팜이 남았을 정도로 길릭은 현재를 위해 미래를 희생하는 전략을 신봉했습니다. 만약 데이브 돔브로스키가 이천육 년과 이천십이 년 두 번 중 한 번이라도 우승에 성공했다면 돔브로스키는 천구백구십칠 년 말린스와 이천십팔 년 보스턴 그리고 디트로이트까지 길릭도 해내지 못한 세 팀에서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달성하고 명예전당에 갈 수 있었을 겁니다. 저는 또 한 명을 위대한 단장에 올리고 싶은데요. 바로 테오 앱스타인입니다.
앱스타인은 월드시리즈 우승은 두 번이지만 보스턴에서 팔십육 년 만에 우승, 컵스에서 백십팔 년 만에 우승으로 메이저리그에 존재한 두 개의 큰 저주를 풀어낸 인물입니다. 앱스타인의 이력에 대해서는 전에도 간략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뉴욕에서 태어났지만 보스턴에서 자라 레드삭스 팬이 된 그는 예일대에서 심리학, 정치학, 철학, 영문학을 전공합니다. 그리고 볼티모어 구단의 인턴으로 입사해 샌디에고 파드리스로 건너가고 로스쿨까지 졸업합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 거절한 빌리빈의 대타로 보스턴의 단장이 됩니다. 당시 앱스타인이 세운 이십팔 세 십일 개월 기록은 텍사스 존 다니엘스 단장이 이십팔 세 이 개월로 경신하게 됩니다. 단장 첫 해인 이천삼 년 앱스타인은 큰 실패를 경험합니다. 에이엘씨에스 칠 차전에서 에런 분에게 연장 끝내기 홈런을 맞고 양키스에게 패한 거였는데요. 하지만 이는 전화위복이 됩니다. 덕분에 페드로를 팔십구에서 교체해야 한다는 말을 듣지 않은 그레디 리틀 감독을 해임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앱스타인은 새로운 감독으로 테리 프랑코나를 고르는 최고의 선택을 합니다. 조토레 감독이 양키스에 오기 전 커리어가 신통치 않았던 것처럼 필라델피아 감독으로서 실패했던 프랑코나는 놀라운 리더십을 발휘하게 됩니다. 이천사 년 칠월 앱스타인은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승부수를 던지는데요. 바로 팀의 상징인 노마 가르시아 파라를 컵스로 트레이드한 거였습니다. 당시 가르시아 파라는 보스턴의 약점인 불안한 내야 수비의 주범이었습니다. 이에 수비 강화를 위해 데려온 올랜도 카브레라, 그리고 일루수 덕 민케이비치와 대주자 데이브 로버츠는 저마다 우승에 크게 기여합니다. 여기서 앱스타인은 실수를 하나 저지르는데요. 올랜도 카브레라에 만족하는 대신 준우승팀 세인트루이스에서 에드가 렌테리아를 데려온 거였습니다. 렌테리아는 토니 라루사 감독의 장담대로 보스턴의 압박감을 이겨내지 못하게 됩니다. 앱스타인은 최고의 선택을 하나 더 하는데요. 바로 커트 실링을 데려온 거였습니다. 실링이 거부권을 풀고 보스턴행을 결심한 건 보스턴의 감독이 필라델피아 시절 은사였던 테리 프랑코나였기 때문인데요. 이는 프랑코나에게 감독을 맡긴 게 성공적이었던 또 다른 이유입니다. 이천육 년 앱스타인은 또 과감한 선택을 합니다. 팀 최고의 유망주인 헨리 라미레스를 포기하고 양키스가 경기를 일으키는 투수인 베켓과 마이크 로웰을 데려온 거였습니다. 베켓은 이천칠 년 포스트 시즌에서 일 승 삼 패로 탈락 위기에 몰린 에이엘씨에스 오 차전에 완봉승을 포함해 네 경기 사 승 일 점 이공이라는 범가너 못지않은 활약을 했고 로웰은 월드시리즈 엠브이피가 됩니다. 하지만 앱스타인의 입지를 흔드는 일이 일어났는데요. 이천십일 년 칼 크로포드와 계약하고 샌디에고에서 에드리안 곤잘레스를 데려온 거였습니다. 크로포드가 제대로 망한 이천십일 년 보스턴은 치맥 사건이 일어나고 최종전에서 파펠본이 포스트 시즌 티켓을 날립니다. 프랑코나 감독은 재계약 제안을 거부했고 앱스타인도 컵스로 옮기게 되는데요. 컵스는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앱스타인을 데려오기 위해 크리스 카펜터라는 이름의 투수를 보스턴에 주게 됩니다.
보스턴에서 연봉이 백오십만 달러였던 앱스타인은 컵스에서 삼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맺는데요. 오 년 계약이 끝나기 전에 월드시리즈를 우승하겠다는 공언을 합니다. 앱스타인이 말한 오 년째 되는 해는 바로 이천십육 년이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컵스는 월드시리즈를 우승하죠. 이천십오 년 앱스타인은 보스턴 시절부터 탐냈던 조 매든을 감독으로 앉힙니다. Tampering 논란이 있었을 정도로 전격적인 계약이었는데요. 당시 앱스타인은 릭 렌테리아 감독에게 내년에도 잘해보자고 말한 다음 매든에게 opt-out 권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리고 캠핑카로 여행 중이던 매든과 연락해 가장 가까운 비행장으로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전용기를 타고 가 만나게 됩니다. 황당한 건 렌테리아였는데요. 렌테리아는 이후 화이트삭스의 감독이 됩니다. 매든 선임은 잘한 것이었을까요? 매든은 이천십육 년 포스트 시즌에서 삽질을 많이 하지만 그래도 우승했으니 실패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앱스타인은 마치 베켓 트레이드 시즌 투를 단행하는데요. 헨리 라미레스를 내주고 베켓을 얻은 것처럼 글레이버 토레스를 내주고 채프먼을 얻습니다. 채프먼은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되는 선수였기 때문에 더 과감한 영입이었는데요. 채프먼은 매든의 조급한 기용에 고전하면서도 잘 버텨줬고 그래도 우승에 일조합니다. 또한 앱스타인은 보스턴 시절부터 아꼈던 선수 둘을 데려오는데요. 에드리안 곤잘레스 트레이드 때 샌디에고로 보냈던 앤서니 리조와 보스턴이 고맙게도 놓쳐준 존 레스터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실링, 베켓, 레스터, 앱스타인의 두 번 우승에는 모두 최고의 big game pitcher들이 있었습니다. 앱스타인은 레스터를 영입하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하는데요. 제이슨 헤이워드를 데려오겠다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헤이워드는 앱스타인의 최대 실패작이 됩니다. 앱스타인은 오 년 오천만 달러에 재계약함으로써 단장 최초로 천만 달러 연봉을 받는데요. 하지만 염소의 저주를 풀어낸 이후에는 보스턴에서와 비슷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승 이듬해인 이천십칠 년 시즌 중반 일로이 히메네스를 주고 데려온 호세 퀸타나는 신통치 않았고 이천십팔 년 영입한 다르비슈도 부진한 데다 지난해 킴브럴 카드마저 실패한 거였는데요. 이대로 침몰하는 것 같았던 컵스는 그러나 현재 팔 승 이 패로 내셔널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과연 앱스타인은 보스턴에서 두 번, 컵스에서 두 번, 네 번의 우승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앱스타인의 과거를 돌아보면 과감한 도전이 없는 안정적인 운영은 우승을 불러올 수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미 명예전당을 확정지은 앱스타인 단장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본격 메이저리그 역사탐구방송 김형준의 야구야구는 더 재밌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